죄는 우리가 지었는데 얘들아, 고민은 하나님이 하고 계셔. 우리는 해결 방법이 없거든. 사람은 해결 방법이 있어야 고민을 하는 거야. 근데 우리에게는 해결 방법이 없는데 하나님이 고민 고민하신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처음에는 사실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택했거든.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통해서 너희가 나를 잘 믿어야 된다. 우리 십계명이 출애굽기 20장에 나오는데 출애굽기 19장에 보면은 너희가 모델이다, 모델. 너희가 하나님을 잘 믿어서 너희가 의롭게 되고 너희가 제사장 나라가 되면 온 세상 나라들이 하나님을 믿을 텐데, 혹은 신약 시대로 말하면 예수를 믿을 텐데가 된데, 그게 잘 안 됐어. 그래서 우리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값을 치르기로 결심하신 거야. 누구를 통해서? 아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그게 바로 저 말씀이야.